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퀀 콘텐츠에 대한 공지가 있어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젠포트는 7월 15일부터 새로운 멤버십 체계를 도입하게 되는데요. 젠포터분들은 프리부터 프로까지 총 5단계의 멤버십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앞으로 신퀀은 이중 젠포트 프로 멤버십에 제공되는 혜택으로 월 1회 이상 젠포트 아카데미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또 그동안 유튜브에 공개한 신퀀도 7월 15일부터 젠포트 아카데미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유튜브에서 신퀀을 볼 수 없다는 건 아니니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. 유튜브 버전의 신퀀도 젠포터 여러분을 위해 주기적으로 올라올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더 좋은 서비스와 콘텐츠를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뉴지스탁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